여기서 역사지구 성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지금 아침에 조용한데 요 앞에서 지금 물고기 잡는 분이 계시네. 한 마리 잡았어요. 물고기. 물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예쁘네. 성 물고기. 살짝 그 부표를, 그물 사이에 작은 부표가 있고, 물고기 잡는 모습. 살짝 블루길 같기도 하고 그러네. <laughs> 예. <laughs> 저쪽에는 이렇게 그물을 가라앉혀서 물고기를 잡는 기구인데, 저렇게 가라앉혔다가 꺼내면 물고기가 잡힙니다. 살짝 바람이 부네. 물고기야 잡혀라. 이렇게 성 안에서, 수로 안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물고기 움직임이 없네. 물고기 손질을 하고 있네요. 바로 잡자마자. 좀 걸어놨나 일부러? 아, 일부러 걸어놨구나. 이렇게. 오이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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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<laughs> 오야야야야, 오야. <laughs> 오야야, 오, 갖고 가. <laughs> 오, 고기 잡혔네. <laughs> 하하. <laughs> 아, 아침에. <laughs> 야. <laughs> 땀삐에. <laughs> 야. 오케이.
슬슬 가봐야 되겠네. 고기 하나 잡는 거, 고기 한 마리 잡는 거 봤으니 이제 약간 이쪽이 역사지구 외곽성입니다. 외곽성. 저 바깥쪽으로 그 성이 있고, 이 안쪽으로도 해자가 있고, 요 안으로 들어가면 후에의 성이 있습니다. 베트남 1800년대 19세기 초반부터 시작해서 현대까지 이어지는 후에의 어떤 역사. 후에는 19세기 초반부터 베트남의 중심이었던 곳입니다. 하지만 이제 역사 속에 사라지고 유네스코 1 문화재로 등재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유속이 제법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지금 저쪽 동쪽 강까지 금방 갈 것 같습니다. 유속이 지금 이렇게 넘어질 뻔했네. 유속이 제법 있습니다. 졸졸졸졸졸 졸졸졸졸 오! 소리가 나네. 아, 저쪽에 새 한 마리가 있네. 바나나. 우유. 누가 기름똥을 싸놨네. 오, 물고기. 물고기 한 마리가 살짝 나왔다 들어가네. 전반적으로 봤을 때 물고기는 많은 걸로. 바나나 리프 새가 있었는데, 저 앞에 하얀 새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아침 먹으러 나왔나 보네. 가만히 있어도 노를 안 저어도 지금 천천히 천천히 동쪽 하천을 향해 가고 있네요. 살살. 어차피 요걸 여기는 농장 같아. 저쪽에 성이 있고, 어이쿠 날아가네. 그래도 답사를 와서 어휴, 저 나무 위에 앉았네. 바나나 잎 나무 위에 하얀 새 한 마리가 앉았습니다. 그래도 이게 어제 보트를 타고 여길 지나갔기 때문에 이쪽 상태가 어떤지는 나름 가늠을 하고 있어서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이제는 끊고 가봐야 되겠네요.